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션러버 수안이에요. 여러분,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린 수안이와 함께하는 플랭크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 저는 매일매일 하면 할수록 정말로 쉬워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열심히 연습하셔서 저와 여러분이 마음 놓고 구명조끼를 벗어 던지는 그날까지 매일매일 함께하기로 약속해요. 짜잔! 아, 피디님, 저 저번에 고생했다고 이번에는 맛있는 거 먹게 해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예, 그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반은 틀려요? 왜? 왜?
그냥 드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네.
제가 이제 문제를 드릴 거예요.
아, 문제요?
그렇죠. 문제를 드리면 그거를 맞추시면은 음식을 획득하시고 틀리면은 스태프들이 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아, 얄미워. 그럼 힌트, 힌트는 주실 거죠?
힌트는 다 경험한 거에서 나와요. 다 경험한 거라 분명 맞힐 수 있을 거예요.
음, 그럼요. 전 오션러버니까요.
예, 그럼 갑시다.
갑시다. 가요! 가요! <laughs> 짜잔! 피디님, 여긴 어딘가요?
예, 여기는 푸드홀릭이라고 음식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정말요? 그럼 저 일단 시키면 되는 거예요?
아, 많이는 말고 먹고 싶은 거 딱 세 개만 시키세요.
아, 그럼 바로 시킬게요.
예.
어, 국밥도 먹고 싶고 돈가스랑 우동, 어? 세트 메뉴 있다. 아, 돈가스랑 우동 세트 하나랑요.
아, 세트, 세트, 세트.
세트는 하나죠.
세트 하세요. 세트 합시다.
<laughs> 세트 하나랑요. 국밥 하나 이렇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문했어요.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여기서 제일 비싼 한우버거 주세요. <laughs> 짜잔! 네, 여러분, 지금 제가 먹고 싶은 음식이 다 나왔습니다. 피디님, 문제가 그래서 뭔데요?
예. 수환 씨가 다 아는 거니까 아주 쉽게 맞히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디오션 리조트입니다.
리조트?
리조트 안에 있는 시설 다섯 가지를 십 초 안에 말하세요.
네. 네.
자, 그렇죠.
안에 있는 시설을
하나, 둘, 셋.
호텔, 콘도, 수영장, 아, <laughs> 아니, 워터파크!
이, 일, 땡! 아, 땡! 힘이 나시죠?
아니, 저 다 알아요. 아는데 갑자기 이렇게 훅 들어와서 그런 거예요.
너무 즐겁네요.
아,
자, 메뉴가 세 개 있죠? 세 개 중에 제일 먹고 싶은 음식이 뭔가요?
그거 빼시려고 그러죠.
아니요, 그냥 궁금해서 그렇습니다.
<laughs> 다 먹고 싶은데?
아, 하나만 정해요, 하나.
하나만?
아, 우동 돈가스 세트를 좋아하시나 봐요. 역시 감사합니다.
아, 잠시만요.
아, 잠깐만요.
제일 먹고 싶은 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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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이거 엎질러지면 누구도 못 먹습니다.
피디님, 잠시만요. 저 저번 주에 열심히 했다고 맛있는 거 주신다고.
그건 저번 주고. 그건 저번 주고요. 수환 씨가 가장 좋아하는 메뉴 두 개가 남아있잖아요.
네, 그럼요.
자, 이제 난이도는 더 하락합니다.
같은 질문입니다. 디오션 리조트 시설 다섯 개 십 초 안에 말하세요.
네.
하나, 둘, 셋.
호텔, 콘도, 워터파크, 사우나, 레스토랑!
아, 축하드립니다.
맞죠? 맞죠?
아, 두 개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부숴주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드세요. 아, 저희도 먹겠네요. 잘 먹겠습니다.
아, <laughs> 저, 저거 진짜 못 먹어요?
못 먹어요.
두 개.
저희 먹을 거예요.
일단 이제 목 좀 축이고 먹어도 되는 거 맞죠?
그렇죠.
감사합니다.
아,
이거라도 어디에. 근데 저거 진짜 못 먹는 거죠?
콜라 뺏을까요? 뺏을까요? 뺏어, 뺏어. 아, 맛있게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음. 일단 국물을. 오, 맛있다. 아, 아. <laughs> 아, 이거. 음. 음. 아, 맞다. 치즈 스틱. 아, 따뜻할 때 먹었어야 되는데. 음. <laughs> 음. 아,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한우. 여러분, 한우. 아, 너무 크다. 아, 어김없이 나온다. 어떡해. 음! 여기 브랜드의 이 메뉴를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왜 난 이제 먹었지? 국밥은 말아 먹어야 제맛이죠. 와. 근데 아까 국물 먹었을 때 진짜 국밥집에 가서 먹는 거랑 다를 게 없어요. 진짜. 먹어볼게요. 음. 어? 피디님 맛있어요? 돈가스 한 입만 먹고 싶다.
일단 맛있는 거 많이 먹을 수 있게 해주세요.
다 내가 다 먹을 거예요.
뭐죠 그 정색은? 아무튼 맛있게 계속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음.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아니, 어떻게 돈가스 하나를 안 주고 다 먹어요.
맛은 좀 있던가요?
아, 너무 맛있어요, 진짜. 햄버거도 솔직히 우리가 믿고 아는 맛이기 때문에 더 맛있고, 국밥은 진짜 어떤 다른 가게에서 먹는 것만큼 정말 더 맛있어요. 전문점이라고 해도 될 만큼? 좋은 것 같아요.
돈가스도 정말 막 튀겨서 너무 바삭바삭하게 잘 먹었습니다.
전 제가 안 먹어봐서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잖아요. 우동도 면발이 어찌나 쫄깃쫄깃하던지 역시 뜨끈한 국물은 최고인 것 같아요.
아, 저도 뜨끈한 국밥 든든하게 먹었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음 코스로.
잠시만요.
아, 또 있어요, 또 있어.
음, 다음 코스 가요.
자, 갑시다. 출발합시다.
고고! 네.
일어납시다.
네, 피디님, 여기가 어딘가요?
맛있는 밥을 먹었으니까 이제 맛있는 후식을 드셔야죠.
그럼요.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습니다. 우! 단일 메뉴잖아요.
네.
정말 스피드하게 할 거예요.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까요?
디오션 워터파크의 놀이기구 세 가지를 오 초 안에 말하세요.
놀이기구?
하나, 둘, 셋, 고!
유제품 파도풀 캐논볼! 로켓 슬레이드, 다이렉트 슬레이드, 더블 토네이도 여섯 개요! <laughs> 여기 시그니처 메뉴가 여기 두 가지가 있는데 달꽃 크레페, 꽃다발 크레페가 있어요. 저는 꽃다발 크레페를 먹어볼게요. 감사합니다. 아니, 아까 밥 먹을 때 이게 나오겠다 싶었거든요. <laughs>
우리 이렇게 하면은 조작인 줄 알아요. 아, 그래도
이거 도자기라고 해도 이, 이 초 안에 다 못, 못 맞춰요. <laughs> 와, 여러분,
거짓말 알아요. 아이스크림
여러분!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여러분, 와, 아이스크림. 음,
맛있어요?
네.
한 입만 주면 안 돼요?
<laughs>
내가 저거 편집 이상하게 해드릴 거예요.
아까 피디님들도 안 주셨잖아요. 진짜로 안 주는 게 어딨어?
그건, 그건 게임이고.
이것도 게임이고.
맞네요. 맞는 말이네.
<laughs>
아, 맛있어요?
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음. <laughs> 먹고 싶죠? 먹고 싶죠? 어떡해. <laughs> 내가 문제 틀렸어야 되는데 어떡해.
이상한 거 하지 말고 빨리 오세요. 다음 또 가야 돼.
<laughs> 짜잔!
자, 이제 후식을 먹었으니까 간단하게 스낵 종류로 배를 채워보도록 합시다.
네.
예.
이번 문제 뭐죠?
이번 문제 역시 경험하신 거예요.
네, 네, 네. 네.
바비큐 시그니처 메뉴에 나온 음식 메뉴 다섯 개를 십 초 안에 말하세요.
음식? 다, 몇 개, 몇 개, 몇 개.
자, 시작!
수박국수, 장어, 양고기, 삼겹살! <laughs> 맞잖아!
아!
맞잖아! 다섯 개 이상 했어!
아, 정말 실패하는 줄 알았는데
아, 깜짝이야!
이 초의 차이로.
<laughs> 깜짝이야!
아, 이거 문제를 바꿔야겠네.
피디님 진짜 밀당 쩐다! 그거 좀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일단 주문하세요, 빨리.
알겠습니다.
예.
<laughs>
이 전 문제부터 너무 문제를 잘 맞추셔서 긴급 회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다 먹고 싶은 거를 자꾸 메뉴를. <laughs>
아니, 여름인데 다이어트도 하셔야 될 분이 그러게 열심히 맞추시면 곤란해요, 저희가.
피디님, 맛있게 먹는 건 영 칼로리라고 했어요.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자, 그런 의미에서 이제 실천하시면 되겠어요.
아니면 피디님 요거라도 드실래요? 너무 더워 보이시는데. 이거만, 이거 양보해줄게.
아, 진짜 이런 이런 악마의 거래가. 아,
혹시라도 이따 한번 틀리면 저한테.
그건 모르겠고 일단 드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음! 단짠 단짠처럼 디저트 달콤한 거 먹었다가 이렇게 짭조름한 거 먹으니까 또 들어가요. 맛있어요?
감사히 잘 마시고 있습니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음. 아, 다음 문제는 틀려야 되나? 아, 어쩌지? 아직 저는 애기 입맛인가 봐요. 이런 소스들이 너무 좋아요. 음.
음. 음. 피디님, 저 다 먹었는데 어쩌죠? 아니, 피디님 자꾸 쳐다보고만 계셔가지고 제가 혼자 먹기 미안하잖아요.
레모네이드밖에 없었어요. <laughs> 자, 그런 의미로 라면을 먹으러 갈 거예요.
네. 라면이요? 저 진짜 오늘 배가 남아나지 않겠는데요?
그래도 항상 라면은 더 들어갈 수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이번엔 문제를 바꿨습니다.
뭘로요?
너무 경험에 문제를 내다 보니까 너무 잘 맞추세요.
네네. 그래서 뭔데요?
그래서 디오션으로 삼행시를 할 겁니다.
또 자신 있어요?
자, 나갑니다.
삼행시?
디,
D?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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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션!
오,
오늘도 저랑 같이
션.
시원하게 오션으로 오션! <laughs>
어쩔 수가 없네요. 백 점입니다.
오션으로 오션! <laughs> 그럼 또 제가 다 먹는 거예요?
그러게 됐죠. 뭐 저희 좀 던져주는 건 양심에 맡겨봐야겠네요. 아,
아, 근데 제가 양심상 오늘 너무 많이 먹기도 했고 이제 같이 나눠 먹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넙죽 받아들이죠.
같이 나눠 먹읍시다. <laughs> 이거, 이걸, 이거 맥주 안주인데요? 이거 맥주 안주? 음. 아. 한강라면이 왔다. 와! 여기가 바로 디오션 리조트만의 한강라면이래요. 아, 궁금하다. 피디님, 같이 먹어요. <laughs> 피디님 먼저 한번 드셔보세요. 저도 먹어볼게요. 머리카락을 딱 잡고. 음, 또 이게 들어간다. 또 이게 들어가. 맛있어. 음, 딱 이 맛 그대로 한강에 가가지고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워터파크에서 먹어서 그런가? 더 맛있네. 음.
다 드셔야 다음 코스 갑니다. 아이고, 새우칩, 새우칩.
빨리 같이 먹어요! 피디님 빨리 같이 먹어요! <laughs>
새우칩도 먹고 라면도 먹고 너무 감사히 먹었습니다.
아우, 저도 감사히 먹었습니다.
이제 사실 여기서 끝인데 너무 저희한테 베풀어 주셔서 한 코스 더 만들어서, 예, 치킨으로.
정말요? 이제
야, 함께 가시죠. 치킨 뜯으러 갑시다.
치킨은 먹어야 해! <laughs> 가자! <laughs> 짜잔! 어머, 워터컵 하나랑 순대 떡볶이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완전 맛있겠죠?
보너스 게임 같은 마지막 게임. 역시 경험해 보신 겁니다. 이번에는 그냥 단답이라 이 초 이내에 대답하셔야 돼요.
아, 대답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 뭐.
여수 디오션 리조트 여름 축제 이름은 하나.
팡팡페스타!
아니에요. 그래요. 제가 이렇게 마음씨가 넓네요.
<laughs> 아니, 너무 다 쉬웠어, 근데.
정답입니다. 다 경험해 보셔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러므로 저 좀 얻어 먹어도 될까요?
당연하죠. 마지막이니만큼 같이 드세요.
함께 즐깁시다.
음. 이 막걸리는 바비큐 파티 때와 먹었던 막걸리와는 또 다르게 먹었을 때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탄산음료 뭔지 아시죠? 밀땡땡 이제 그 맛이 나는데 정말 술을 먹고 싶은데 나는 술을 잘 못 먹고 알쓰야 하시는 분들은 이거 추천드립니다. 제로기 때문에 취하지 않아요. 많이 먹어도. 음. 아. 자, 이제 마지막 만찬 한번 먹어볼게요. 순대떡볶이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순대떡볶이에 솔직하게 저 개인적인 제 입맛으로는 야채 곱창 같은 맛도 나요. 그래서 그런 거 좋아하신다면 이거 정말로 강력 추천해드릴게요. 깻잎하고 다 어우러져서 이거 완전 술안주인데요, 피디님 이거? <laughs> 이제 닭강정을. 음.
아, 바삭바삭 맛있네요. 달달하고, 아, 떡도 같이 씹으니까 너무 좋아요.
아우, 시원하다. 음.
아우. 음. 음, 맛있어. <laughs> 음, 음, 음. 짜잔! 네, 여러분 지금 마지막 음식까지 먹고 있는 와중에 이제 수안이는 이만 인사드리려고 해요. 남은 음식은 저 피디님하고 마지막까지 맛있게 먹을게요. 오늘은 정말로 맘 잡고 먹은 거기 때문에 저녁에는 이제 제 저번 주 영상 보면서 플랭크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 해볼까 해요. 여기 워터파크에 이만큼 먹거리가 되게 많으니까 여러분들도 놀러 오셔서 꼭 한 번쯤은 드셔보시고 구경해보시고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안이는 이만 물러날게요. 디오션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그럼 다음에도 더 신선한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안녕!